다리미 패밀리 십삼 회 예고편에서 지금 도둑놈들이 내 돈 펑펑 쓰고 있다니까, 청렴동에 지금 내 돈이 쫙 깔려 있다니까 백지연 미치고 환장하겠네요. 과연 김성훈은 백억의 행방을 찾아낼까요? 한편 만득 할아버지 길례 할머니 고봉희님은 왜 경찰서로 가시게 되는 걸까요? 최경희 나팀장 세 분 모시고 서로가 설마 모든 게 다 밝혀지진 않았겠지요? 이제 돈 그만 쓰시고 예전처럼 사셨으면 하네요. 그리고 마지막 장면이네요. 너나 내 아버지나 사람한테 상처 주는 거는 닮았다. 다리미한테 다 들었거든. 빨리 차태웅 서강주 지승돈 회장님 사이좋은 세부자지간 되면 참 좋겠네요. 차태웅에게도 그런 행복이 찾아오길 기대합니다. 나 그날 얘기한 적 없어. 누구한테도. 앞으로 너 나 아는 척도 하지마. 강주와 다리미 왜 싸우는 걸까요? 이젠 싸우지 말고 알콩달콩 사귀는 예쁜 모습 많이 보고 싶은데 왜 또 싸우는지 걱정되네요. 강주 웃는 모습 많이 보고 싶은데요. 강주 다리미랑 영화도 보러 가야 하는데 언제쯤 영화 보러 가는 모습 볼 수 있을까요?